지금 소개해드리는 이 아파트는 최근 충북 청주에서 높은 하락을 보여준 시티프라디움 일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삼십이 평 기준으로 분양 당시 이억 팔천만 원에 공급됐는데요. 부동산 상승기에는 최고 칠억 칠천만 원까지 가격이 올랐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최고가 대비 삼억 이천만 원이 하락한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층수로 비교해보면 최고가에 거래된 매물은 이십오 층이었고 최근 하락 거래된 매물은 상대적으로 낮은 십사 층입니다. 비슷한 층수인 이십삼 층이 사월에 사억 칠천에 거래된 점을 확인했을 때 정상적인 거래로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충북 청주 부동산이 하락하는 원인과 아파트들을 찾아볼 예정입니다. 하락하는 원인을 찾기 전에 우선 이 아파트의 입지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세대수 칠백구십칠 세대의 최고층 이십오 층인 아파트이며 이천이십 년 이월에 입주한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 대로 평범한 편입니다. 도보 사 분 거리에 용화초등학교가 있어 초등 통학이 매우 편리한 입지입니다. 다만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멀리 있어 전체적인 교육 인프라는 아쉬운 편입니다. 주변에 약 사십칠여 개의 학원이 형성되어 있어 사교육 인프라는 평범한 편입니다. 도보 십 분 거리에 약 사백여 개의 상권이 밀집해 있어 외식과 생활편의시설 이용은 매우 편리한 편입니다. 주변에 공원이 조성되어 있지 않아 산책이나 여가를 즐기기에는 아쉬운 환경입니다. 롯데마트까지 차량 일 분, 종합병원까지 차량 칠 분 거리로 편의시설 접근성은 좋은 편입니다. 주변에 대중교통은 없어 차량 이용이 필수입니다. 교육과 상권, 생활 편의는 뛰어나지만 자연환경과 교통이 아쉬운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삼십이 평 기준 이십일 년 시월에 칠억 칠천까지 최고가를 달성하였으나 이십오 년 사월에는 사억 오천에 하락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락 가격은 삼억 이천에 하락률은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현재 이 아파트 매물의 호가를 보면 최저가 사억 삼천, 최고가 칠억으로 형성돼 있으며 케이비부동산 실거래 평균가는 사억 오천입니다. 충북 청주시에서는 아파트 가격이 하락하는 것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부터 청주시 거래량은 전고점을 회복하지 못하였으며 아파트 매물은 소비되지 못하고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걸까요? 청주는 교통과 산업단지 개발 덕분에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특히 오송역을 통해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까지 빠르게 갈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으로 작용했습니다. 오창과 오송 지역에는 바이오 산업과 첨단 산업단지가 계속 확장되었고 일자리도 늘어나면서 주거 수요가 커졌습니다.
청주 테크노폴리스 개발도 본격화되면서 외곽 지역까지 아파트 공급이 늘어났고 이천이십 년부터 수도권 규제 반사이익까지 더해져 청주 부동산 시장이 꾸준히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오송이지구를 비롯해 새 아파트가 대량으로 공급되면서 집이 남아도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후 금리가 급격히 올라 집을 사려는 사람이 줄었고 경기가 나빠지면서 실거주 수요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특히 오송과 오창처럼 외곽 지역은 생활 인프라가 아직 완전히 갖춰지지 않아 입주 수요가 기대만큼 따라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집값이 크게 오른 만큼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도 약해진 상태입니다. 결국 청주는 오송역과 산업단지 개발 기대감으로 한동안 부동산 시장이 활발했지만 지금은 공급 증가와 경기 악화로 조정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충북 청주시에서 높은 하락을 보여주는 몇 가지 아파트를 찾아보고 이곳의 입지는 어떠한지, 하락폭과 현재 시세는 얼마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청주시에 있는 아파트가 궁금하셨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푸르지오 캐슬 일, 이, 삼 단지 세대수 천팔백삼십이 세대의 최고층 이십오 층인 아파트이며 이천십 년 십일월에 입주한 구축 아파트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오오 대로 평범한 편입니다. 주변에 학교는 없으며 가장 가까운 학교는 도보 십삼 분 거리에 위치한 창신초등학교입니다. 교육 인프라는 부족한 편입니다. 주변에 학원가도 없어 사교육 인프라도 부족한 편입니다. 가까운 거리에 약 팔백여 개의 상권이 밀집해 있어 외식과 생활 편의시설 이용은 매우 편리한 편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 사직이 공원이 있어 산책과 여가를 즐기기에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홈플러스까지 차량 오 분, 종합병원까지 차량 사 분 거리로 편의시설 접근성은 좋은 편입니다. 주변에 대중교통은 없어 차량 이용이 필요합니다. 상권과 생활편의, 공원은 뛰어나지만 교육과 교통은 아쉬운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삼십삼 평 기준 이십일 년 십일월에 삼억 구천까지 최고가를 달성하였으나 이십오 년 사월에는 이억 육천에 하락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락 가격은 일억 삼천에 하락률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이 아파트 매물의 호가를 보면 최저가 이억 구천, 최고가 삼억 삼천으로 형성돼 있으며 케이비부동산 실거래 평균가는 삼억 이천입니다. 율량 칠 단지 성광로즈 웰 일 차 세대수 삼백이십일 세대의 최고층 이십오 층인 아파트이며 이천십사 년 오월에 입주한 구축 아파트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이 점 영일 대로 넉넉한 편입니다. 인근의 중앙초등학교, 주성중학교, 신흥고등학교가 모두 위치해 있어 초중고 통학이 매우 편리한 입지입니다. 주변에 약 오십여 개의 학원이 형성되어 있어 사교육 인프라도 충분한 편입니다. 약 육백여 개의 상권이 밀집해 있어 외식과 생활 편의시설 이용이 매우 편리한 편입니다. 단지 주변에 근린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어 산책과 여가를 즐기기에 쾌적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홈플러스까지 차량 이 분, 종합병원까지 차량 오 분 거리로 편의시설 접근성은 좋은 편입니다. 주변에 대중교통은 없어 차량 이용이 필요합니다. 교육, 상권, 생활 편의, 자연환경이 모두 뛰어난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사십일 평 기준 이십일 년 일월에 육억 구천까지 최고가를 달성하였으나 이십오 년 삼월에는 사억 구천에 하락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락가격은 이억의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이 아파트 매물의 호가를 보면 최저가 사억 칠천, 최고가 오억 오천으로 형성돼 있으며 케이비부동산 실거래 평균가는 오억입니다. 두산 위브지 웰시티 이 차 세대수 천사백칠십구 세대의 최고층 삼십 층인 아파트이며 이천십일 년 유월에 입주한 구축 아파트입니다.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삼삼 대로 평범한 편입니다. 가까운 거리에 솥밭초등학교와 솥밭중학교가 위치해 있어 초중통학이 매우 편리한 입지입니다. 주변에 약 오십여 개의 학원이 형성되어 있어 사교육 인프라도 충분한 편입니다. 약 사백여 개의 상권이 밀집해 있어 외식과 생활 편의시설 이용이 매우 편리한 편입니다. 단지 주변에 공원, 문화관, 물놀이장이 있어 여가와 생활 만족도가 높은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대백화점까지 차량 일 분, 종합병원까지 차량 팔 분 거리로 편의시설 접근성은 좋은 편입니다. 주변에 대중교통은 없어 차량 이용이 필요합니다. 교육, 상권, 생활 편의, 문화환경까지 모두 갖춘 단지입니다. 이 아파트는 삼십구 평 기준 이십일 년 구월에 오억 팔천까지 최고가를 달성하였으나 이십오 년 사월에는 사억 오천에 하락 거래되고 있습니다. 하락가격은 일억 삼천에 하락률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이 아파트 매물의 호가를 보면 최저가 사억 육천, 최고가 오억 육천으로 형성돼 있으며 케이비부동산 실거래 평균가는 사억 팔천입니다. 지금까지 충북 청주시에서 높은 하락을 보여준 아파트들의 입지와 하락 가격을 알아보았습니다. 청주시에 하락하는 아파트들의 전반적인 입지를 보았을 때 상권과 교육 환경은 뛰어나지만 교통 입지는 아쉽다는 평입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지금도 청주시의 아파트들은 전고점에 도달하지 못하고 최대 하락률 사십 퍼센트대의 하락가격 삼억 원대를 유지 중입니다. 공급이 많고 호재가 적다는 부분에서 많이 하락하였다고 이곳을 매매하는 것이 맞는지 의문이 듭니다. 만약 여러분이 평소에 너무 비싸다고 생각했던 아파트 매매가가 하락하여 현재 내가 살고 있는 전세가와 큰 차이가 나지 않는다면 매매를 고민하게 되실 텐데요. 왜 이 단지가 하락하였는지 확인하고 입지와 아파트 매매 시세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충북 청주시 부동산에 관심 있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